현장에서 미용 가위로 인한 많은 불편함을 보았습니다. 복잡한 유통 단계로 인해서 고가로 판매되는 미용 가위의 가격, 바로바로 수리가 되지 않는 그런 불편한 수리 시스템, 그리고 가위로 인해서 미용사 선생님들이 건초염에 걸리고 그렇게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좋은 제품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주고자 가위연구소라는 이름의 회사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그 미용실 방문 판매를 영업을 하다 보니까 가방에 이제 한정된 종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용사분들한테 더 많은 종류의 가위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전부터 제가 오프라인 가위 매장을 꿈꿔왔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그 이상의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마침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경험형 스마트 마켓이라는 지원 사업이 나와서 제 목적과 접점이 맞아서 제가 지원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오프라인 가위 매장, 인테리어, 그리고 가구, 보이시는 지금 스마트 VR 장비까지 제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미용가위 전문 체험 공간이라든가 VR 서비스는 저희가 국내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그런 사업이고요. 많은 미용인분들, 그리고 가위 업계 분들, 일본 미용가위 회사들에서도 많이 연락 주시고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도 일본의 유명 미용가위 브랜드 회사에서 저희 회사의 그런 비전을 봐주시고 한국 총판 계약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가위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무실이나 매장 없이 이제 미용실 방문 판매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운 좋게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으로부터 이제 가위 매장도 구축할 수 있고 스마트 장비까지 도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위 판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위 공장 사장님들, 그 외에 이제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이런 좋은 지원 사업을 받아가지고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한 단계 좀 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베지오 웹사이트 안에서 들어오시면 VR 가위 매장 체험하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체험 공간에 들어와서 일본 미용가위 브랜드 제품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제품들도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 들어가 보시면 수제 미용가위 브랜드 제품들, 그리고 열어서 왼손 가위, 그리고 컬러 미용가위 제품들도 이렇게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에는 고품질 미용가위 브랜드 제품들이 이렇게 똑같이 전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야외 커트 테스트 공간에 가서 이제 보시면 이제 모발 커트 테스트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위 사업을 한 지 올해 지금 10년 차인데요. 지금 올해가 저한테는 가장 이제 뜻깊은 한 해가 되었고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게 정말 진심으로 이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